안녕하세요. 박혜숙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번 2교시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1교시 때는 뭐를 했었냐면은요. 그죠? 여기서 큐브를 활용해 가지고 그 collider body라 그래 가지고 부딪힘을 당하는 그런 object를 하나 만들었었고요. 그 다음에 실제 부딪힘을 이 행위를 일으키는 어떤 sphere를 모델링을 해가지고요. 그죠? 얘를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두 개를 이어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스프링을 달기도 했었죠. 그죠? 그리고 이때 sphere를 오른쪽 버튼 클릭하셔서 시뮬레이션 태그에 딱딱하게 부딪히는 rigid body, 그 다음에 이 큐브는 부딪힘을 당해야 되는 어떤 body, 몸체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collider body로 해가지고 애니메이션을 하게 되면 얘가 이렇게 떨어져서, 어머나, 제가 지금 설정이 제대로 안 됐나 보네요. 자, 제 이거 볼게요. 자, 여기서 얘 큐브를 갖다가 시뮬레이션 태그에 collider body, 그죠? 이걸로 했습니다. Collider body 해서 한번 모델링을 해볼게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튕기는 거죠. 자, 이때 여러분들이 자, 얘를 갖다가 엄청나게 튕겨서 올라오게 해주시려면 요 버튼, 여기 속성 설정하는 거거든요. 여기를 마우스로 클릭하셔가지고요. 여기에 보시면 다양한 설정들이 있는데 여기서 bounce를 갖다가 bounce가 튕겨 올라가는 거잖아요. 얘를 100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변하냐면 더 많이 올라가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고요. 또 이 object, 이 큐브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요 설정해 주는 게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서 얘를 갖다가 bounce를 100 정도로 하시게 되면 얘도 이렇게 튕겨 나가는 거예요. 그럼 훨씬 더 얘가 많이 튕기죠. 그죠? 자, 이해되시나요? 자, 이렇게 하고 얘를 갖다가 튕기는 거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 세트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여기 한 세트가 되는 거고요. 얘를 갖다가 하나로 이렇게 묶으셔가지고 위치를 갖다가, 그죠? 요렇게 밀어 넣은 다음에요. 그죠? 여기서 얘가 이제 도미노처럼 요렇게 튀어 내려오면서 애니메이션을 하는 걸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어디서 모델링을 하시면 좋으냐면은요.
제가 이제 인코딩을 걸어놓고 하다 보니까 자, 요렇게 여기 front view에서 한번 모델링을 해볼게요. 요거를 디스플레이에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보시면 훨씬 편하겠죠. 그래서 front view에서요, 요렇게 한 세트가 있으면 요 세트를 요렇게 마우스로 잡으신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하셔가지고요. 요거를 요렇게 옆으로 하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그죠? 그래서 요거를 얘를 조금 요렇게 밑으로 요 회전시키실 필요가 있죠. 그래야지 얘가 떨어지는 모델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똑똑똑똑 떨어지게 하는 거 하시면 되겠고요. 그런 다음에 얘를 갖다가, 그죠? 도미노처럼 내려가게 하려면 이 상태에서 요 정도 뭐 더 해도 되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떨어지게 하시면 되겠죠. 또 얘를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얘를 하나 더 카피를 하셔가지고요. 얘를 더 밑으로 이렇게 도미노처럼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건 여러분들 설정하기 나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으로, 아, 나는 어떤 식으로 얘가 도미노처럼 하는 거를 해보고 싶어 하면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한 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이렇게 공은 이런 식으로 놔뒀어요. 그죠? 이랬었을 때 한번 애니메이션이 이 속성이 그대로 카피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카피가 됐죠. 하나에다가만 설정을 해도요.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근데 얘네들 보면 막 부딪히기도 하죠. 보세요. 점프력이 워낙 좋고 부딪히기까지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하셔도 되겠고, 아, 나는 탄성이 너무나 세서 내가 생각하는 모델링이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러시면 여기에 있는 요 바운스를 collider body의 바운스를 조금 줄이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요 바운스를 갖다가 한 50% 그래 놓으면 아주 많이 튕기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요것도 50% 이런 식으로 줄이셔가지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얘도 높이는 똑같이 하셔도 되겠고, 그래서 한번 바꿔 어떻게 변하는지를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아, 나는 이게 더 자연스럽네 그러시면 이렇게 모델링을 하셔도 돼요. 그래서 약간씩 이 위치도 좀, 자, 이렇게 하면 이게 뭐가 되냐면은요. 테트리스처럼 우리 뭐죠? 아니, 테트리스가 아니라 이 공 튕겨나가는 거 이렇게 하는 거 있는데, 이런 식으로 그 모델링을 조금씩 여러분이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게 근데 이게 로드가 많이 걸리다 보니까 지금 메모리가 별로 없어가지고요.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모델링을 해보면 굴러 떨어지고 튕기고 부딪히고, 자, 이런 식으로 모델링이 가능합니다. 자, 한쪽 편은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화면을 좀 넓게 쓸게요. 그 다음엔 이쪽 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또 모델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얘를 갖다가 이번엔 모델링을, 자, 또 큐브를 이쪽으로 움직일 거예요. 이쪽으로 움직이고 납대대하게 해가지고요. 자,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큐브 하나를 또 만들어 가지고요. 납작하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떨어지게, 자, 이렇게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떨어지게 해보려고 하고요. 또 여기서도 또 큐브를 하나 만들어서 지금 front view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모양이 어떻게 나오느냐는 perspective view에서 여러분들이 조정을 하셔도 되니까 지금은 그냥 정면에서 얘네가 어떻게 모델링이 되느냐 이것만 보셔도 돼요. 그 다음에 뭐 여기다가는 그 다음에 뭐 또 뭐를 할까요? 스피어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스피어에다가 한번 부딪히게 해볼까요? 아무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공이 떨어지면 이 공에서 부딪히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뭘 떨어뜨릴까요? 토러스를 한번 떨어뜨려 볼까요? 자, 이쪽에다가는 토러스를 쓸 건데 토러스의 오리엔테이션을 이렇게 세워 볼게요. 이런 토러스가 떨어지게 하고요. 이번에 여기서는 자, 또 뭐가 떨어뜨리게 해볼까요? platonic이라 그래가지고 자, 얘를 떨어뜨리게 한번 해볼게요. 높이를 같이 놔도 되고 이렇게 뭐 좀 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납대대하게 놔도 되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모델링하기 나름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위에다가는 여러분 뭘 올려볼까요? 자, 여기다가는 그 실린더를 한번 올려볼까요? 자, 여기 실린더 있어요. 실린더를 갖다가 좀 요렇게 해준 다음에 요것도 축을 갖다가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또는 얘를 갖다가 약간 이렇게 삐딱하게 회전을 시켜볼게요. 회전을 시켜서 얘가 어떤 식으로 여기서 얘가 이렇게 떨어지는지를 한번 볼 수도 있죠. 그죠? 자, 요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까먹지 마셔야 되는 게 뭐예요? 속성 설정을 하셔야 되겠죠. 시뮬레이션 태그에 가가지고요. 얘도 저는 collider body 말고 soft body, 이쪽은 soft body로 한번 해볼게요. 얘도요. 찍고 오른쪽 버튼 클릭하셔서 뭐죠? 시뮬레이션 태그에 soft body로 설정해 보고요. 실린더도 오른쪽 버튼 클릭하셔서 시뮬레이션 태그에서 얘도 soft body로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뭐가 돼야 되냐면, 그죠? 아까 얘는 collider body가 돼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는 collider body. 그리고 얘도, 그죠? 여기 얘네요. 큐브 4도 시뮬레이션 태그에 가셔서 collider body가 되면 돼요. 그리고 얘도 시뮬레이션 태그에 가셔서 얘도 collider body가 되면 되고요. 얘도, 그죠? 얘는 제가 한번 여기서 한번 이 사이즈를 줄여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좀 타원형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그냥 이게 변형이에요. 뭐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태그에 가셔서 얘를 갖다가 한번 그 collider body로 얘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자유낙하의 속성을 다 표현을 해봤어요. 이 상태에서 한번 얘가 애니메이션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굉장히 천천히 올라가네요. 지금 애니메이션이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보기 좋으라고 굉장히 천천히 지금 애니메이션이 되나요? 제가 지금 리소스가 없어가지고 보시면 뭐 애니메이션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 천천히 내려가네요. 부딪히면 자, 90프레임 동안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싶게 너무 천천히 모델링이 되네. 근데 여기를 보시면 이게 soft body로 모델링이 된 거여가지고 부딪히면 이렇게 사라지게 돼요. 그죠? 이건 측면에서 모델링을 한 거예요. 근데 너무 천천히 되네. 자, 중지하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게 지금 제 PC의 리소스가 너무 부족해서 이 애니메이션 90프레임짜리가 너무 천천히 모델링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걸 perspective view에서 모델링이 되는 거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너무 리얼하지, 실감나지 않게 지금 막 움직여지네요. 제가 너무 많이 지금 인코딩에다가 뭐 다양하게 해놔가지고. 그래도 하여튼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내시면, 그죠? Rigid body로 표현을 하셔도 되겠고, 이런 식으로 지금 soft body로 하게 되면 부딪혀가지고 막 보이세요? 부딪혀가지고 얘네가 이렇게 되는 거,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엔 다시 이제 얘가 또 튕겨 올라오겠죠. 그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 각도를 하나도 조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그대로 멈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갖다 내가 회전을 하려면은 얘를 여기서 튕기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40프레임까지는 애니메이션이 되는 거네요. 그죠? 자, 그리고 이게 지금 설정이 되려나 모르겠어요. 애니메이션 해주려면 여러분 여기서 설정 버튼 눌러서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해주셔서 얘를 갖다가 AVI 파일 같은 걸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래서 current frame이 아니라 요거를 갖다가 이게 지금 종료가 안 돼요. 이게 current frame이 아니라 all frame으로 바꿔야지 되는데 제가 지금 클릭이 안 돼가지고 작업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제가 파일을 여러 개 인코딩 중이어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됐네요. 자, 지금 리소스가 없어가지고 제가 좀 잠시 멈췄다가 지금 여기를 세팅을 바꿨습니다. 요 render 세팅을 가셔가지고요. 얘를 AVI 모드로 어떤 애니메이션 파일로 만들려면 여기를 all frame으로 바꾸셔야 된다라는 거 배우셨죠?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를 all frame으로 바꿨고요. 요 save로 가셔가지고 여기를 TIF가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 지금 AVI 모드밖에 없으니까 AVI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파일을 어디다가 저장할 것이냐 해서 선택을 할 건데요. 여기는 뭐 나중에 선택을 하셔도 되고 지금 선택을 하셔도 뭐 별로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저기 바탕화면에다가 제가 요렇게, 그죠? 한번 자, 이렇게 테스트라고 해가지고 저장을 하고, 자, 이제 요거를 닫은 다음에 자, 여기서 애니메이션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색깔을 안 넣었기 때문에 뭐 애니메이션 하는 게 엄청 오래 걸리네요. 그죠? 너무 object를 많이 썼나 봐요. 이건 사실 object 많이 쓴 것도 아닌데도.
보시면 이렇게 하게 되면 90프레임에 대한 그 애니메이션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차라리 AVI 모드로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보세요. 90프레임이면 실제 3초 정도인데요. 좀 3초 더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애니메이션 하고 있는 걸 렌더링 하는 거니까 자, 찬찬히 한번 봐주세요. 이쪽은 왼쪽 편에 있는 공들은 자유낙하하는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soft body로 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얘가 부딪혀가지고, 그죠? Soft body니까 부딪혀서 위에 있는 이 soft body들이 모양이 이렇게 변형되는 그런 모델링입니다. 한번 보시면, 그죠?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쑥 들어가 버리죠. 그죠? 얘는 납대대하게 돼버렸고요. 얘도 쑥 들어가서 부딪혀버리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30프레임 엄청 오래 걸리죠? 자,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한 거를 애니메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오래 걸리네요. 자, 다시 한번 요거 하면서 설명을 드리자면 결국엔 자유낙하, 중력의 원리를 이용한 자유낙하와 관련돼 있는 어떤 애니메이션을 하려면, 그죠? 자유낙하에서 남한테 부딪히는 body, 물체는 rigid body 또는 soft body로 모델링을 하시면 되겠고요. 부딪힘을 당하는, 그죠? 여기에 있는 이 큐브 같은 것들은 collider body로 모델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떤 뭐 이렇게 자유낙하에서 공이 굴러가는 거 이런 거를 모델링 하시려면 약간 이 collider body를 회전시켜서 얘가 굴러가는 모델링도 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걸 얘가 회전을 안 시켰기 때문에 얘한테 부딪히는 게 하나도 없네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모델링의 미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 보시면 soft body는 그 collider body랑 rigid body랑은 다르게 부딪히면 그 충격에 의해서 물체가 이렇게 찌그러지는 그런 모델링을 표현할 때 쓰는 게 soft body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하게 되면 다 되는 거고요. 또 여기에는 지금 모델링을 안 했지만 여러분 보시면 스프링이라는 거를 쓰게 되면, 그죠? 물건을 매달아서 이렇게 자유낙하하는 식으로 또 표현을 할 수가 있으니까, 자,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과제를 하나 낼 건데요. 자, 이 과제에서는 뭐를 할 거냐면 soft body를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rigid body를 사용하셔가지고요. 이 자유낙하하는 거를 갖다가 한번 모델링을 하셔서 그걸 AVI 모드로 저처럼 만드는데 칼라도 다 입히시고, 그죠? 자, 여기다가 해가지고 한번 그럴싸한 애니메이션 90프레임짜리니까 3초예요. 그래서 그걸 아주 다이나믹한 그 애니메이션을 하나 만들어서 제출하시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공이 떨어져도 되고요. 뭐가 떨어져서 굴러 떨어져 가지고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굴러 떨어져 가지고 되는 걸로 한번 모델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색깔도 다 입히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다 애니메이션이 다 됐네요. 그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다 됐잖아요? 자, 다 됐으면 자, 여기 있네요. 테스트. 자, 물건이 여기는 막 찌그러지네요. 막 떨어져서, 그죠? 얘 같은 경우에는 다 망가져 버렸어요. 보세요. 되게 신기하게 모델링, 얘 흘러내리는 것도 있고 얘도 다 찌그러졌어요. 얘는 제가 조금 더 높은 데서 떨어뜨렸었으면 더 좋았을 것을, 그 프레임 수를 갖다가 120프레임 정도로 넓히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한번 재밌는 그 애니메이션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미노 현상 같은 거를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도 같고요. 자, 그리고요. 애니메이션이 한번 끝났으니까 제가 요거를 갖다가 조금 회전을 해볼게요.
그리고 얘는 여기까지 안 올 것도 같아요. 얘는 요거는 collider body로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요. 실린더는 시뮬레이션 태그에 collider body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아마 회전이 되고 그럴 것 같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색깔 입히는 거는 복습 차원에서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을 입히셔가지고요. 뭐 이런 데다가 이렇게 매핑을 하셔가지고 쓰시면 좋겠죠. 그죠? 여기다가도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으로 만드셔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으시고요. 또 이렇게 색깔을 의미 있게 뭐 무지개다 그러면 빨주노초 파남보 뭐 이런 식으로 색깔을 만드셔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의미 있는 어떤 애니메이션을 만드시면 돼요. 그거는 별 차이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가제는 요쪽 편, 자유낙하를 이용하고 요쪽 편을 활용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자유낙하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좀 재미있는, 그래도 아, 충분히 기능을 구현했다라고 느낄 수 있게 그런 작품을 만드셔서 그거를 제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 수업이라고 수업의 과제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20프레임도 되고요. 90프레임도 되고요. 얘는 그냥 제가 보니까 시뮬레이션 태그에 rigid body로 해가지고 얘는 얘 하나가 없어진 것도 같고요. 자, 이렇게 해볼게요. 지금 애니메이션이 지금 화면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기는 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죠? 그렇게 해서 부딪히게 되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rigid body로 했느냐 soft body로 했느냐에 따라서 이 액션들이 다 달라지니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회전을 줬으니까 아까 그 애니메이션 했던 거랑은 좀 더 다른 모습으로 표현이 될 거예요. 아까는 그냥 부딪혀서 말았지만 지금 얘는 굴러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지금 이게 지금 화면 녹화에다가 인코딩에다가 하다 보니까 제 리소스가 부족해서 다음에는 이렇게 겹쳐서 하지 말고 좀 심플하게 애니메이션 하는 거를 해야 되겠어요. 본의 아니게, 그죠? 좀 지연이 되네요. 그래서 이 큰 이 구가, 그죠? 찌그러진 구가 굴러 떨어지네요. 결국엔. 그죠? 이제 50프레임. 얘는 밀려서 이렇게 내려가네요. 그죠? 다양한 현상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네요. 보시면 뭐 얘는 이렇게 찌그러진 채로 미끄러져서 내려가네요. 너무 웃기네요. 여기다가 무슨 이런 거 뭐죠? 튜브 같은 거 하나 다시 만들거나 다른 거 만들어서 이렇게 크게 해놓으면 얘네들이 결국에는 거기에 다 떨어지겠네요. 그죠? 이 떨어지는 걸 다 받아낼 수 있게 여기다가 뭐 판을 하나 더 만들면 거기서 또 재밌게 어떤 액션들이 일어나겠네요. 어머, 여기 있는 게 여기까지 왔네요. 그죠? 지금 애니메이션 하느라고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게 돼가지고 본의 아니게 지금 이게 좀 지금 수업이 좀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있는데 도리어 이렇게 하면서 액션들이 어떻게 진행되는 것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도 돼서 다행입니다. 자, 지금 이제 리소스가 부족하다 보니까 얘가 이제 외곽으로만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이제 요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어떤 애니메이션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